조선시대 선비와 스님들은 검을 어떻게 사용했을까요? 그리고 영화 자토이치의 목검처럼 실전에서도 쓰일 수 있는 검이 존재했을까요? 오늘은 죽장검, 죽장도, 창포검, 그리고 목검의 역사와 활용을 알아봅니다. 죽장검과 죽장도는 조선시대 스님들이 사용한 검입니다. 특히 사명대사 같은 승려들은 불교의 정신을 지키면서도 국난이 있을 때 무기를 들었습니다. 죽장검은 지팡이처럼 보이지만 내부에 예리한 검이 숨겨져 있었고, 죽장도는 비슷한 구조의 도검 형태였습니다. 평소에는 수행자의 도구처럼 보이지만 위급할 때는 무기로 활용될 수 있었습니다. 조선시대의 선비들은 활과 창뿐만 아니라 검도 사용했습니다. 특히 창포검은 선비들이 지니고 다닌 검으로 비교적 가벼우면서도 강인한 철제로 제작되었습니다. 창포검은 명예와 정신적 무장을 상징하는 검이었으며 선비들의 신분을 보여주는 역할도 했습니다. 목검은 단순한 연습용 도구가 아닙니다. 한국의 검도검리 연구회에선 고려도검에서 개발한 목검도를 활용한 수련이 이루어졌으며 일본의 자토이치처럼 목검을 검영 수련과 시참에서 활용해보았습니다. 나무지만 제대로 된 단련과 기술이 있으면 강한 타격력과 절삭력을 가질 수 있습니다. 실제로 진검베기 시에는 대나무와 tatami 등 어떤 종류의 시참 대상물도 어떤 진검 보다 잘 베어지는 절삭력이 있었습니다. 겉보기엔 그냥 전통적인 목검도인데 도색이 아름다워 미술적 가치 마저 있었습니다. 잠금 장치도 있어 휴대 시 안전하고 잘 빠지지 않고 겉으로는 그냥 목검이라서 산행하는 사람이나 타인에게 위화감을 주지 않아서 좋았습니다. 오늘날에도 전통 검술을 연구하는 이들은 이러한 검을 활용한 수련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죽장검과 창포검은 역사적 가치가 크며 목검도는 검술을 익히는데 필수적인 도구입니다. 여러분도 전통 검술과 무예의 깊이를 직접 경험해보는 것은 어떨까요? 오늘은 조선시대에 숨겨진 검들과 목검도의 활용을 살펴보았습니다. 전통과 현대가 만나는 무예의 세계, 앞으로도 계속 연구하고 전승해야 할 소중한 유산입니다. 감사합니다.